바로의 간사함 출애굽기 8장 1절에서 32절. 하나님께서 하수를 치신 후 7일이 지나 모세는 다시금 바로에게 나아간다. 하나님은 변함없이 모세에게 이스라엘 자손을 애굽에서 내어 보내라는 말씀을 전하도록 하신다. 이스라엘은 하나님의 백성이기에 여호와를 섬김이 마땅하다는 것을 바로에게 재차 말씀하시는 것이다. 개구리는 애굽인들에게 있어서 숭배하는 신 중의 하나였다. 개구리는 풍부한 다산의 상징으로 간주하고 신성한 동물로 숭배하였다. 애굽의 개구리는 보통 나일강에만 있었는데 이제 하나님이 내리신 재앙으로 인해 집의 마당과 침실에까지 올라오게 되었다. 하나님은 애굽인들이 섬기는 신들로 하여금 그들을 돕는 것이 아니라 저주를 내리게 한 것이다. 결국 바로는 모세에게 도움을 요청하였다. 여기서 하나님에 대한 그의 지식이 개선되었음을 알 수 있다. 바로는 모세에게 내일 개구리 떼가 떠나도록 기도해 줄 것을 부탁했다. 그리하여 모세의 기도로 다음날 재앙은 물러갔으나 바로는 마음이 완강하여져서 약속을 어기고 만다. 여기서 우리는 상황에 따라 하나님을 대하는 태도가 달라지는 간사한 자를 볼 수 있다. 바로는 위험이 지나가자 약속을 어겼다. 당장의 곤란한 문제만 해결하고자 했던 바로는 개구리가 없어진 것을 보고 숨통이 트이자 다시 마음이 완악하게 되었다. 그러자 하나님께서는 모세에게 이번에는 지팡이를 들어 땅에 티끌을 쳐서 이가 되게 하라고 하셨다. 모세가 순종했더니 애굽 온 땅의 모든 티끌이 이가 되어 사람과 짐승에게 달라붙었다. 하나님께서는 모세를 다시 바로에게 보내시며 내 백성 이스라엘을 보내라. 만약 보내지 않으면 애굽의 땅에 파리떼가 덮일 것이라고 하였다. 하나님은 이 네 번째 파리 재앙부터 이스라엘 백성과 애굽인들 사이에 뚜렷한 구분을 지어 재앙이 오직 애굽 민족 내에서만 임하도록 하셨다. 지금까지의 재앙은 이스라엘도 겪었으나 파리 재앙만은 고센 땅은 구별되어 큰 위로와 기쁨을 얻었다. 이렇게 결정적인 시점에서 하나님께서 구별하신다. 그러므로 그리스도인들은 세상과 구별된 삶을 살아야 한다. 그러자 바로는 모세와 아론을 불러 너희는 가서 희생제사를 드리라 고했다. 그러나 광야에 가지 말고 이 땅에서 드리라고 하며 마지못해 그들의 제사를 허락하였다. 여기서 우리는 바로의 간사함을 보게 된다. 하나님은 섬길 바엔 깨끗하게 온전히 섬겨야지 멍거주춤해서는 안 된다.